공연도 즐거우셨죠? 어, 아쉽게도 지금 이 무대가 이천이십이 년 뮤지컬 난쟁이들의 마지막 무대였습니다. 아, 두 달 반 정도의 길다면 길고 짧다면 참 짧은 시간이었는데요. 어려운 시기에도 불구하고 난쟁이들을 찾아주시고 많은 사랑 보내주신 관객 여러분들이 있었기에 저희 모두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. 이 자리를 빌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난쟁이들과 함께했던 시간들이 그 관객분들께도 좋은 추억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마지막으로 관객 여러분들께 짧게 감사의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기세중 배우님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네. 이, 이렇게 끝이 났네요. 어, 그 저희 분장실에서도 얘기했는데, 어, 뭐, 매 공연 끝나는 게 아쉽기는 하지만 좀 유독 아쉬운 공연들이 있기는 한 것 같아요. 어, 이 공연이 저한테는 좀 그런 공연이었고, 사실 처음 준비할 때 기대 반 걱정 반, 아, 기대 한 이십, 걱정 팔십으로 시작했던 공연이라 <clears throat> 매 공연할 때마다 너무 행복하고 그냥 되게 그냥, 그냥 되게 행복하게 한 것 같아요. 그, 그, 아, 예, 리액션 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 근데, 어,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 그냥 저희 같이 하고 있는 동료들한테 제일 고맙다고 얘기하고 싶어요. 어, 그냥 이렇게 다 <laughs> 리액션이 좋으시네요. <laughs> 아까도 안내 멘트 하는데 중간에 맥을 뚝뚝 끊-, 끊더라고요. 아, 네. 근데 진짜 고맙다고 얘기하고 싶어요. 형, 누나, 동생들, 그리고 형, 누나, 동생들 전부 다 스태프분들, 배우분들 전부 다 마찬가지로 그냥 되게 행복하게 했던 공연이에요. 행복한 기억만 남는 공연이 될 것 같아요. 네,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끝나셨나요?
네, 끝났습니다.
네, 끝나셨으면 끝이라고 외쳐주시면 됩니다. 네, 다음은 빅 역할의 류제윤 배우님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짧게. <laughs> 저희 이제 포, 포토 타임이래요. 포토, 포토, 포토 타임 해야 됩니다. 저희 가운데 모여서 포토 타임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이렇게 좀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, 아, 이렇게? 우리가 앉을까? 앞에? 어, 이렇게? 이렇게? 이렇게 앉으면 왜?
아, 다, 다 앉아?
아, 엉덩이 다쳤어.
앉아서 보여?
그러면요?
또 그러다 일어나는.
아, 그럼. 네. 그러면은 저희 이제 왼쪽부터 이제 하겠습니다. 이 꽃받침으로 할게요. 왼쪽부터 하나, 둘, 셋. 오른쪽이요. 하나, 둘, 셋.
꽃받침 계속 해야, 해야 돼.
네.
손이 뜨거워요.
제, 제 마음.
아,
가운데요. 하나, 둘, 셋.
뭐야.
자, 이제 꽃받침 내리셔도 돼요. 이 층 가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하나, 둘, 셋. 가운데로 포즈 바꿔서 한 번 더 갈까요?
네.
네. 자유 포즈 하겠습니다. 또 유에프씨. <laughs> 자, 하나, 둘, 셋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저희 사, 사진 더, 더 필요, 저기는 더 필요하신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저희 이제 포토타임은 그러면 저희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, 저희 또 이제 저희가 이제 공연을 하면서 감사드려야 할 분들이 많이 계셔요. 그래서 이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저도 이거를 천천히 한 분 한 분. 저희 난쟁이들이 공연이 될수록, 아니, 될, 공연될 수 있도록 탄생시켜주신 이지연 작가님, 그리고 황미나 작곡가님 먼저 감사 인사드립니다. 그리고 김동현 연출님을 비롯해서 좋은 공연을 올릴 수 있게 애써주신 연출부, 그리고 저희 음악팀, 안무팀 정말 모두 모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아름다운 무대와 영상을 만들어주신 무대팀, 영상 디자인팀과 원활한 공연 진행을 위해 현장을 진두지휘하시는 에스엠팀, 그리고 아름다운 음악을 잘 전달하기 위해 애써주시는 음향팀, 멋진 빛으로 무대를 옷 입혀주시는 조명팀, 배우들이 더 돋보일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는 분장팀과 의상팀, 그리고 그 위에, 아니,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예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거 만들어주시는 소품팀. 아, 정말 너무너무너무 많은 분들이 저희가 이렇게 저희 보이는 건 저희지만 너무너무 많은 분들이 정말 도와주셨어요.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. 어,
수고하셨다고 박수 한번 주세요.
네, 박수 한번 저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더불어 주식회사 랑과 플러스 씨어터 관계자 외 모든 직원분들께도 감사의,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왜 이렇게 오늘 말이 안 나오는지 모르겠네, 시작부터. 그리고 다시 한번 난쟁이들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. 여러분 모두 동화처럼 행복하시길 바라며 저희는 이제 이천이십이 년 뮤지컬 난쟁이들의 마지막을 마...
어.
어휴. <laughs>